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라이브 판매해요. 안녕하세요. 네, 반가워요. 여러분. 영상 보고 구독과 좋아요 고맙습니다. 오늘 자두 카풀 채소 판매해요. 잘 들리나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오늘 판매하는 내용 녹콩, 오크라, 가지, 공심채, 부추 그렇게 판매해요. 오늘 주문하면은 금요일 빨리 보내드려요. 그리고 10명만 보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빨리 주문하면은 빨리 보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 못 보내면은 다음 주 월요일에 보내드려요. 감사합니다. 빨리 보내주신 분, 빨리 주문하신 분은 간단하는 거 주문하면 더 빨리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고추도 있어요. 네, 홍고추, 풋고추, 청양고추 다 있습니다. 자, 판매하는 내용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이고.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댓글하고 구독과 좋아요 고맙습니다. 이거 공심채이고요. 모닝 글로리, 한국에서 모닝 글로리라고 불러요. 이렇게 500g 정도? 네, 1kg는 이거 2배입니다. 이렇게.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여러분. 네, 장미랑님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1kg입니다. 네, 이렇게 500g이고요. 1kg 5,000원입니다. 모닝 글로리 1kg 5,000원. 와, 양이 많고 맛있겠죠. 요즘은 비가 온 후에는 연하고 좋습니다. 네, 여러분 모닝 글로리예요. 다음에 녹콩입니다. 여기 녹콩, 네, 녹콩 1kg 8,000원이에요. 이거는 5kg밖에 없어서 빨리 주문하신 분 들어요. 녹콩 8,000원, 모닝 글로리 5,000원입니다. 와, 요즘 채소가 싸고 좋죠. 다음에 여기는 마늘이에요. 마늘 이만큼은 500g이에요. 12개, 14개 정도? 사이즈가 괜찮고 맛있어요. 마늘 꽉 말았어요. 진짜 꽉 말았어요. 그러니까 500g은 5,000원이니까 싸니까 여러분 주문해서 채소랑 볶아서 먹으면은 건강한 음식 됩니다. 이거는 홍선 마늘, 홍천 마늘, 뭐야, 홍산 마늘. 현수 아빠 무슨 마늘이야? 무슨 마늘이야?
아, 홍산? 아, 홍산, 여러분 홍산 마늘입니다. 네, 홍산 마늘 500g 5,000원이요. 다음에 부추예요. 여러분 부추, 와, 엄청 짧고 맛있어요. 이렇게 봉투 넣으면은 이렇게 부추가 우리는 비가 온 후에 연하고 좋아요. 1kg 7,000원입니다. 500g 4,000원입니다. 여러분 이만큼은 500g입니다. 이만큼은 500g이에요. 네, 이만큼은 500g이고 이것도 빼면은 1kg 7,000원이에요. 1kg 7,000원. 네, 부추도 주문해 주세요. 부추 맛있어요. 여러분 오늘 주문하면은 내일 빨리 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지 10개 5,000원, 한 박스 8kg, 택배비 포함해서 17,000원이에요. 가지 10개, 10개 5,000원입니다. 이렇게 긴 가지도 있어요. 기는데 맛있어요, 여러분. 네, 가지가 맛있습니다. 네, 가지 슉, 슉 이렇게. 와, 가지가 진짜 연하고 맛있습니다. 가지 10개 5,000원. 네. 여러분 주문하면은 전화번호로 문자로 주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가지 10개 5,000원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풋고추도 있어요. 여러분 풋고추. 네, 풋고추 이렇게 5개 4,000원입니다. 아, 아이고 애호박. 잘못했어요. 애호박 5개, 네, 5개 4,000원입니다. 네, 애호박 동그란 애호박입니다. 네, 양이 많이 없어서 애호박도 빨리 주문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오크라. 네, 오늘 판매하는 내용 오크라 있어요. 오크라 1kg 10,000원입니다. 오크라 맛있어요. 여러분 삶아 먹어봐요. 진짜 맛있습니다. 네, 오크라 진짜 맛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뭐 하세요? 많이 여행 갔나요? 와, 그러니까 사람들이 많이 안 보이네요. 오크라. 네, 오늘 판매하는 거 많죠. 여러분 공심채, 오크라, 부추, 네, 애호박, 그리고 이거는 마늘, 네, 많이 판매하고 있어요. 필요하신 거 있으면은 꼭 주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사랑해요. 여러분, 와, 날씨가 좋네요. 오늘 비가도 안 오고 해도 안 나고 너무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많이 주문해 주세요.
와, 비가 온 후에 지금 물 너무 많아서 헨수 아빠 지금 물 빼고 있어요. 자두는 열심히 이렇게 라이브 판매하고. 가지가 달고 맛있다. 가지 그냥 먹어도 돼요. 부드럽고 달다. 껍질 빼고 껍질 딱딱해서 생가지 먹어도 맛있어요. 엄마는 그냥 생가지도 자주 먹습니다. 맛있다. 여러분, 가지 맛있어요. 가지 10개 5,000원 진짜 싸요. 청양고추 1kg 8,000원, 홍고추 1kg 8,000원, 풋고추도 1kg 8,000원 그렇게 주문해 주시면 감사합니다. 고추들은 요즘도 맛있어요. 비가 온 후에 특히 풋고추 더 연하고 맛있어요. 많이 주문해 주세요. 저도 오늘 라이브 여기까지만 하겠어요. 지금 끝난 후에 또 채소 따고 준비도 하고 배달도 하고. 여러분 영상 잘 봐줘서 감사합니다. 혜수 오빠 여기 있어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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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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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 또 보세요. 빠이빠이. 감사합니다. 전화번호로 주문해주세요. 문자로 주문해주세요. 고맙습니다. 여러분, 빠이빠이. 좋은 저녁 보내시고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청양고추.